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원주 동문 디 이스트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분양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특별공급이 유월 이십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일 순위는 유월 이십일일, 일반 이 순위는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유월 이십팔일 수요일에 있겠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공고일은 유월 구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원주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일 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원주 동문 디 이스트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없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원주 강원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원주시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으며 기존 주택 당첨 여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백 퍼센트가 진행되고 중도금 대출은 무이자로 진행되며 총 공급대금의 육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중도금 대출을 알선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주체와 분양계약자가 과세 기준에 해당하는 인지세를 각각 이분의 일씩 분담해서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억 초과부터 십억 이하는 십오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일 인 일 건만 신청이 가능하겠고, 가점제로 당첨될 경우에는 당첨일로부터 이 년간 가점제 당첨 제한자로 관리가 되며 혹시 과거 이 년 이내에 가점제로 당첨된 자는 추첨제로 청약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통장은 모두 다 필요하겠습니다. 기관 추천이라든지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부양, 생애 최초 일 순위 모두 다 육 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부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고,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어, 입주저축은 가입기간이 육 개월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 납입한 자가 일 순위가 되겠습니다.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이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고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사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내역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원주시 관설동 천이백구십팔 번지 일 원이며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십오 층으로 총 열한 개 동 팔백칠십삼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특별공급이 사백사 세대, 일반 공급이 사백육십구 세대로 진행되며 입주 예정 시기는 이십오 년도 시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타입별로 세대수를 보면 팔십 타입이 백사십사 세대, 팔십사 에이 타입이 이백삼십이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이 삼백십일 세대로 가장 많이 들어가는 타입이 되겠으며 팔십사 씨 타입이 구십구 세대, 백십오 타입이 팔십칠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팔십 타입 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사억 천삼십만 원, 확장비 천칠백십만 원, 총 분양가 사억 이천칠백사십만 원이 되겠고 팔십사 에이 타입 십 층 이상의 분양가격이 사억 이천구백육십만 원, 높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확장비 천칠백구십만 원, 총 분양가 사억 사천칠백오십만 원, 팔십사 비 타입 십 층 이상도 사억 사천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 보면 십 층 이상이 분양가격이 사억 천구백십만 원, 확장비 천칠백팔십만 원, 총 분양가 사억 삼천육백구십만 원이 되겠고 백십오 타입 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오억 팔천이백사십만 원, 확장비 이천사백이십만 원, 총 분양가 육억 육백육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유상 옵션이 포함이 안 됐기 때문에 유상 옵션을 선택할 경우에는 이 총 분양 금액이 더 늘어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